그럼 보통 이제 초산이냐 경산이냐에 따라서 좀 틀린데, 초산의 경우는 날짜가 뒤로 가지는 않, 않습니다만은 그렇게 조율을 해서 정해진 날 중에 베스트 날을 잡는 겁니다. 최고의 날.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근데 출산 택일을 정하게 되면 산모가 그 날짜 그 시간에 확실하게 하는 게 맞을까요?
일단 출산 택일을 하게 되면 무조건 출산 택일하는 것이 아니고 병원 의사 선생님하고의 교감입니다. 의사 선생님이 예정일부터 어느 어느 시기에 나를 좀 받아오라. 예전에는 의사 선생님도 그렇게 안 해주셨는데 요즘은 상당수 그 병원에서 제왕절개를 하겠다 하면 이러이러한 날짜를 좀 뽑아라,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주십니다. 그럼 보통 이제 초산이냐 경산이냐에 따라서 좀 틀린데, 초산의 경우는 날짜가 뒤로 가지는 않, 않습니다만은 경산의 경우는 이제 급하게 나올 수도 있고, 또 사주에 따라서 그 자녀가 빨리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늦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출산 예정일이 정해져서 의사 선생님하고 그 날짜를 조율을 하게 되면 보통 이 주에서 일 주 전 초산 정도는 여기 좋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그 삼 주 전, 삼 주 이전 같은 경우는 의사 선생님이 발육이 안 됐다고 그래서 싫어하는 경우가 있지만 이 주 근접한 그런 날에서는 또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조율을 해서 정해진 날 중에 베스트 날을 잡는 겁니다. 최고의 날. 산모님에 따라서는 아주 좋은 날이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어떤 산모님 같은 경우는 좋은 날에 해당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보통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혹은 새벽, 야간 상관없이 무조건 좋은 날을, 좋은 시간대를 뽑아주시면 제가 아기를 출산하겠습니다. 아가를 출산하겠습니다. 이런 산모님도 계십니다. 시간을 그렇게 맞추는 경우가 있는데, 보통 보면 출산 택일 하는 경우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출산 예정일, 예정 시간을 맞추는 경우가 있었고, 경우에 따라서 이제 못 맞추는 경우가 있는데, 아기가 빨리 나온다든지 또 예정일을 못 맞춘다든지 그런 경우 다시 전화를 주시면 그 시간하고 그걸 조율해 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예정일을 잡으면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그 날에 태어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